안녕하세요. 독불이TV입니다. 2024년 갑진년 청룡의 해를 맞이하여 독불이TV 구독자 여러분들의 가정과 하시는 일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충만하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저녁에 지금 카메라를 열었습니다. 저는 오늘 12월 31일 교회에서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고 포항 영일만 해수욕장 맥도날드에서 지인들과 차를 나누며 즐거운 담소를 나누다가 집에서 좀 쉬다가 오늘 농장에 왔어요. 제가 요즘 되게 신경 쓰는 개가 한 마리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촬영의 대상이 되는 백선이입니다. 백선이. 백선이는 저희 집에 수철이, 수탄이의 엄마가 되는 백순이의 딸입니다. 백순이는 완전 통골형 겹개였는데 이 백선이도 엄마를 닮아서 굉장히 몸이 굵은 암컷이랍니다. 꼬리도 아주 굵고 힘이 있고 질도 좋고 모도 위에 등에 바닥에 거친 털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성품이 완전히 수컷처럼 아주 강해요. 저희 집에 암놈들이 이놈을 당할 기회가 없습니다. 근데 이놈이 새끼를 한번 낳았었거든요. 낳았었는데 그 후로부터 이 호르몬 계통의 밸런스가 무너졌는지 발증이 오는데 미약으로 왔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방전을 몇 년간 써보았지만 그닥 그렇게 성공하지 못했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처방전을 조금 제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많이 먹이고 여러 날 먹이고 해서 발증이 오는 것 같았는데 제가 기대하는 발증의 수준, 피가 많이 흐르거나 수컷이 암컷에게 침을 흘리면서 막 적극적으로 대시하는 그런 모습은 그렇게 보지 못했었거든요. 그러고는 시간이 많이 지나가서 벌써 한 달이 넘게 지났습니다. 그러나 매일 유선의 변화나 배의 느낌을 보면서 제가 지나온 지 벌써 시간이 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니까 제법 젖이 늘어졌어요. 전에는 약간 튀어나왔었는데 오늘은 양쪽으로도 많이 늘어져 있고 배의 느낌도 조금 더 부른 것 같아요. 예, 제가 이거 기대를 가져도 되나? 하면서 마음속에 question mark를 갖고 있으면서도 또 저렇게 가다가 갑자기 배가 줄어들 수 있다, 줄어들 수 있다, 이 두 개의 마음이 저한테 교차되고 있답니다. 근데 교차되는 두 개의 마음 속에 지금 저 마음에서 임신이 되었는 것 같다의 생각이 더 기울어지는 것 같습니다. 앉을 때도 조심하게 앉고요. 또 느낌이 좀 많이 순해진 것 같아요. 만약에 우리 백선이가 강아지를 낳아준다면은 제가 계획한 대로 우리 그 천돌이와 백선이의 이 교집합적인 이세가 나와준다면 아마 상당한 기대를 가져봄직한 강아지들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브리더들은 다 그런 마음을 갖고 번식을 시키죠. A라는 개와 B라는 개를 합방을 시킬 때는 번식의 가치와 목표를 두고 촬영을 한답니다. 자, 백선이가 저렇게 앉았는데 지금 뒤가 촉촉하거든요. 저는 수십 년간 개를 번식해 본 결과 임신이 안 되면 생식기가 말라서 쫙 들어가 붙는답니다. 근데 임신이 계속 유지되고 있으면 생식기가 늘 보라색으로 촉촉하게 있고 그런데 지금 생식기 상태에서는 촉촉하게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제가 줄어들어서 뒤가 잘 안 보이거든요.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좋은 암개에서 좋은 종자견들이 작출이 되거든요.
얘는 임신이 되어서 이렇게 굵은 거 아니고요. 혹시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와, 야, 임신됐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원래 골량길이 좋은 개입니다. 원래 지금 배는 그렇게 많이 부른 개는 아닙니다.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와, 사장님 이거 임신됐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이 개를 아니까 진짜 이 골량이 좋은 이런 개를 보고 통골형 개 그러거든요. 요즘 통골형 개들이 답답한 개들이 많습니다. 조악하게 생기고 그런 개들이 많은데 얘는 체형도 크고 밸런스도 맞고 체장 체고의 비율도 맞으면서 답답하지도 않으면서 굵은 체형 이런 거거든요. 근데 얼굴이 답답하게 좁게 짜여진 그런 개들은 그건 통골형의 좋은 모습의 개는 아닙니다. 펼쳐질 거 펼쳐지면서도 몸이 굵은 개라야 하거든요. 근데 그런 걸 모르고 요즘은 통골형이라는 개가 제가 보기에는 아, 답답하다, 왜 저럴까, 몸이 굵으면 다 통골형인가? 그러니까 비례라는 것이 있어요. 비례, 밸런스 그런 것들이 절묘하게 맞아야 개가 좋거든요. 이렇게 쭉쭉 뻗어주면서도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근데 얼굴이 답답한 개들이 많거든요. 제가 밤에 촬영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이 왜 그러냐면은 오늘 이제 2024년 1월 1일의 모습과 또 내일이나 모레 한 3, 4일 뒤에 또 찍으면 또 배의 모습이 또 다를 수 있거든요. 그러다 <laughs> 한 달 반쯤 지나가 또 쑥 꺼져 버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공부하고 저도 공부하고, 아, 이 가임신이라는 것이 저렇게 새끼가 들게 배가 부르고 유선도 늘어지다가 갑자기 배가 꺼질 수도 있구나 하는 것을 저나 여러분이나 같이 가임신의 예를 볼 수도 있는 경우의 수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정말 천돌이가 교배해서 독불이 견사의 경사가 날 수 있는 임신의 배가 불러오는 과정을 여러분과 제가 같이 이렇게 볼 수 있는 영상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전에보다는 조금 느낌이 있다. 전에보다는. 저도 아직까지는 100% 확신하지는 않습니다. 단 제가 전번에 그런 과정을 거쳐왔기 때문에 전에보다는 뭔가 좀 다른데, 또 뭐가 좀 다른데 라는 막연한 긍정적 기대가 저희 마음속에 솟아나는 것은 사실입니다.
백선이가 만약에 2024년에 첫 새끼가 나와준다면 2024년은 참 저에게는 복된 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마 우리나라 진돗개의 어떤 복원, 옛 진돗개의 복원에 좋은 시발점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유난히 백선이한테 기대를 거는 겁니다. 꼬리 한번 보세요. 요즘 나오는 삐쭉한 꼬리, 하늘로 치솟은 그런 꼬리는 그거 장대 꼬리가 아니거든요. 요런 것을 장대 꼬리가 합니다. 장대. 예, 경험하는 시간은 장대 꼬리 그러죠. 장대 꼬리, 장대 꼬리. 통골형이란 어떤 것인가? 이런 것도 통골형도 볼 수 있고. 백선이는 보여줄 수 있는 게 많습니다. 근데 암놈인데도 성품도 아주 강하고요. 우리 집에서 당할 게 없습니다. 근데 얘는 모질도 등이 빳빳해요. 뻣뻣합니다, 얘가. 천돌이가 밖에 촬영하다가 풀려가지고 요 벤질이 여기 안 잡히고 요거 다리 갔더라고 했습니다. 예, 오늘 2024년 갑진년 1월 1일 저녁입니다. 깜깜합니다. 지금 여기는 산골이라서 진짜 깜깜하거든요. 아, 이 그림 좋으네요. 실제로 지뢰 안 밝은데 그러네요. 예, 오늘 우리 백선이를 촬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